아무리 비싼 명품을 입어도 내 스스로가 이렇게 위축이 돼 있다. 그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명품보다는 자신감을 입으세요. 첫 만남 장소 어디를 가야 될까요?
배영만 당진아구찜.
첫 만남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네.
만나자마자 뭘 해야겠어요?
맛있는 거 먹어야 돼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된다. 그렇죠.
네네, 맛있는 거.
오, 오.
장소가 중요해요.
장소, 아, 장, 아, 장소.
첫 만남이 장소가 중요합니다. 그렇죠. 장소가 중요하다. 장소.
첫 만남 장소.
자, 그럼 첫 만남 장소 어디를 가야 될까요? 줄 서지 않고 맛있는 집 예약을 해서 바로 들어가서 다른 사람도 없는 그런 장소
네.
아.
어디다? 원테이블 식당.
아, 원테이블.
아, 원테이블.
원테이블 식당 이런 데는 여성분들도 이런 데 예약해놨다 그러면 어, 굉장히 이 사람 센스 있는 사람이구나. 바로 이게 되는 거예요.
어.
맞아요, 아니에요? 원테이블 식당 어때요?
좋죠, 조용하고.
좋죠. 조용하고 좋죠. 자, 원테이블 식당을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디라고요?
원테이블 식당.
원테이블.
적으세요.
네.
네.
자, 일단 명품보다는 자신감.
네.
네.
그럼 첫 만남 장소는 어디다? 원테이블 식당. 김밥 천국, 김밥 나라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원테이블 식당.
토마토 절대 아닙니다. 자, 원테이블 식당을 가야겠죠? 오케이. 자, 원테이블 식당에 이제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그럼 이제 뭐가 중요할까? 실전처럼 한번 해볼까? 자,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우와.
와사비니 나와봐요.
저요?
네.
우와, 와사비.
나와서 자 소개팅녀라고 생각하고 헌팅녀라고 생각하고 자 그러면은 뭐 해?
네. 네.
해?
아!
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소개팅.
뭐 은팔찌 차고 싶어요?
네? 아니, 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차고 싶어요? 큰일 나 이러면 이러면
아, 그래?
아이, 아이.
큰일 나요 큰일 자연스럽게 일단 인사부터 해야겠죠 어?
아, 그래? 자연스럽게. 저, 여기, 이쪽으로.
인사부터
인, 인사. 안녕하십니까! 임준빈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면접 봐요?
네?
예, 뭐 학교 선배예요?
아니,
아.
예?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웃으면 아헤!
아!
에헤! 큰일 난다고 큰일
어, 자연스럽게.
어, 이거, 이거, 나, 내가 할래요.
큰일 난다고 뭘 지금 뭐, 조용 웃으면서 대화해보세요 뭐 조커예요?
네?
조커?
제가 거기 크긴 큰데.
뭘 커요 크기는 눈이 아무잖아 입만 웃고 눈도 가 웃지 마세요 웃지 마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어 자연스러운 대화를 이끌어 가야 돼요
네? 아니요? 뭐? 아, 아, 네.
어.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해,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어.
왜 웃으세요? 웃지 마세요
왜요?
자꾸 이렇게 웃으면 사랑에 빠질 것 같잖아요
갑자기 이게 무슨 뭐예요?
어,
갑자기 자연스러운 대화라면서 이게 무슨
어.
예고 없는 시간차 공격
아,
아, 시간차.
예고 없는 시간차 공격 예측할 수 없는 시간차 공격 예
아.
아,
예고 없는 시간차 공격 원테이블 갔죠?
원태 아 근데 원태 뭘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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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시간 네 그냥 속 들어가는 유머 네
왜요 왜? 어, 어 이런 거 좋아요. 어 재밌는 건가 봐. 그래. 이런 거 좋아요.
오.
자,
사랑 씨 원테이블 식당에서 택시 기사님이랑 밥 먹으면은 거기는 원탁의 기사?
야, 야, 센스, 센스.
제 유, 유머 어때요?
씨발.
어?
아,
신발.
시간.
태어나서 욕 처음 한 거예요 지금. 사랑 씨 지금 태어나서 욕 처음 해봤죠?
예.
네.
네, 지금 본인한테 욕 처음 한 거예요 지금.
음, 씨, 씨발 좋은데요?
원탁의 기사. 아.
뭐라고요?
욕 좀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원탁의 기사식당.
욕, 욕 듣는 게 좋아요?
요.
예.
욕 듣는 거 좋아요?
예.
오케이 그러면은 나가셔 나가셔가지고 저기 만나면 되겠다.
누구요?
김수미 씨.
예?
김수미 만나러 요름 쉽게 하면 요름 예 김수미 만나러 가세요.
네? 아, 죄송합니다.
털마 털. 자 예고 없는 시간차 공격.
네.
자 요렇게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면서 웃으며 오가는 대화를 하고 있어요.
네.
네네.
그때 음식이 나와요. 자 음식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아, 맛있게! 맛있게 남자답게 먹어야 됩니다.
아, 잘 먹는 사람이 복이 또
네.
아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바로 먹으면 안 돼요. 자 그럼 뭐 해야 됩니까?
나오면은 손이 아, 팔이 아프니까 내가 돈가스를 쓸어 준다.
아, 바로 바로.
딱 썰어서
돈까 세리 준다?
쓸이 준다.
쓰리?
쓰리
아, 돈가스 썰어 준다.
썰어준다. 어.
예.
표준말 쓰세요.
아, 그것도 갈 거예요.
못 알아들었잖아요 지금.
아.
알아들었어요? 쓰리 준다?
때려준다?
아 이거 봐 때린다고 이거 봐 이게 이게 지금 소통이 안 되는데.
어. 아, 이게 표준어를 아, 돈가스를 썰어 드린다.
그렇죠. 근데 아니에요.
어?
아니.
그것도 아닙니다. 음식이 나오면 뭐를 해야 되냐? 약간의 시간을 줘야죠.
시간 왜요?
시간.
사진을 찍어야죠.
아.
아.
요즘 보통 여성분들은 대부분 인스타를 하죠.
네.
예.
여기 원탁 원테이블 여기 비- 유명한 데잖아요.
네.
예.
그죠?
네.
여기서 나오는 음식 찍어야 돼요, 안 찍어야 돼요?
찍어야 돼요.
아.
그 인스타로 올려야겠죠. 그러니까 약간의
아.
아.
시간을 줘야 됩니다.
아.
어? 자, 뭘 태그를 해요, 태그를 하면.
태그 태그 해주세요. 태그. 아니 저.
자, 음식이 나오면 약간의 시간을 준다.
네.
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음식이 나왔어요. 음식이 나와서 이제 술도 먹고 대화를 하고 있는데 지금 두 분처럼 이렇게 막 원탁의 기사 이상한 거 하고 뭐 태그 해주세요 뭐 이상한 막 말 못 알아듣게 막 사투리 쓰고 그래요.
와.
그러면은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거지. 그러면
아.
아.
생각보다 빨리 간다 그래요. 저 죄송한데 저 가볼게요.
아. 아, 안 되는데.
저 가볼게요. 지금 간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아.
안녕히 가십시오.
바로 포기, 그렇게 바로 포기를 한다고요?
네?
뭐 거기 종업원이에요?
아이, 그냥. 아이.
아니, 그래.
일하는 사람이야?
아, 저 카카오페이로 반만 싸주시면 됩니다.
카카오페이 뭐야? 아 더치페이를 한다고? 제가 아까 마음에 안 들어서 기분 나빠서 간다는데 거기에 대고서 카카오페이 달라고 5천 반 달라고 반반?
어, 반반.
뭐 뭐 치킨이에요 치킨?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싸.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에요?
3분의 2, 3분의 2.
뭘 3분의 1 3분의 1이야
어떻게?
포기하시면 안 되죠 아직 내 눈앞에 있잖아요 간 거
아. 네.
아.
아니잖아요 지금
네.
아.
아직 그럼 여지가 있는 거잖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
아.
끝날 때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
그럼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여기서 마음을 충분히 돌릴 수 있어요 여기서도 마음에 안 들어서 간다고 해도 여기서 애프터를 받을 수 있어요.
아. 아.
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또 어떻게 해야죠?
어.
저 네.
간대잖아요.
네.
술을 마셨잖아요. 그러면 대리나 택시를 불러주면 돼요.
아.
그럼
아.
아.
자연스럽게 애프터가 됩니다.
어.
애프터가 어떻게 되죠? 택시를 불러주면 대리.
어, 가는 길에 중간에 내려주세요.
가는 길에 뭐야? 뭘 중간에 내려줘요 지금 자꾸 아까부터 돈을 왜 그렇게 뭐 차를 가져왔으면 대리
네. 대리.
네.
차가 차가 없다 그럼 택시
택시.
택시.
멘 그러니까 멘트는 똑같아요 대리나 택시나 요거만 바꿔서 하시면 돼요 자 요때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혹시 차 가져오셨어요?
어.
네.
혹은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사랑 씨 술 드셨는데 대리 부르셔야죠 제가 아는 대리 중에 진짜 친절하고 여기는 딴 데보다 돈도 더 싸거든요 그리고 여성분이잖아요 거기 여자 대리 기사님도 있어요 대리 제가 불러드릴까요?
아니요. 네. 음, 오. 어, 네.
어 핸드폰 잠깐
어?
자 이번에 전화하시면 돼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어, 거기 대리기사님 아니세요?
응?
아 대리 맞아요 사랑 씨를 위한 영원한 대리기사
어, 그럼 계산은 어떻게?
내일 저녁 사주실래요?
와!
우와!
와! 와!
와! 야, 이거 이렇게 번호를 따요?
됐죠?
네.
애프터 받았죠? 자연스럽게 애프터 받았죠?
어.
전화번호까지 알았죠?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대리 혹은 택시를
네.
네.
불러줘라 생각이나 했겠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사랑 씨를 위한 영원한 대리기사
와.
아.
그럼 이제 영원히 만나겠다는 거죠
우와.
우와. 백훈.
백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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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훈.
백훈. 우와.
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인강 들으시는 분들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명품보다는 자신감을 입어라 그렇죠?
네.
자신감을 갖고 원테이블 식당에 가서 예고 없는 시간차 공격을 하고 음식이 나오면 어떻게 약간의 시간을 다 적었어요? 다
네네.
네네.
적어요 대리 혹은 그리고 마지막에 대리 혹은 택시를 불러줘라 그러면 영원한 대리기사가 될 수 있다
네.
아, 영원한.
와.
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는 꼭 두 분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조교님 성함이 어떻게 되지?
예?
양사랑
양사랑 양사랑 사랑해요 양사랑.
양사랑, 양사랑, 양해요, 양사랑.
뭐 이문열차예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예?
아 너무 예쁘셔가지고.
이분 여기 계신 분은 제 여자친구가 확실합니다.
아 이쁘죠 이쁘? 오빠 이상형 씨 어디 있어요?
아, 예, 위문열차라고 해가지고.
예?
마! 함! 나, 나랑 놀까?
뭐야 이게?
자신감 입었습니다. 함, 함 줄래?
어, 마, 마,
아, 예, 예, 지금 너무 과해요 지금. 이런 자신감은 에헤 뭐,
함 줄래? 줄래?
마, 마, 한 따까리 할래요 오늘 마.
뭘 줘요? 뭘 한따까리를 해요?
아이, 예.
아니 번호 번호 줄래 얘기해. 자신감!
이거 이거는 과, 이 자신감이 아니에요.
아 하마카
뭘 한 번 해요 자꾸 아까부터.
아 이렇게 게임 같은 거 하면 배그 배그 배그
뭘?
아,
그래.
아닌가요? 예,
방 잡고 뭐 배가 마카.
뭘 방 잡고 배그를 해요 지금 이렇게 미인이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어.
이게 미인이 있는데 게임이 하고 싶어요? 나와보세요.
아유.
나와보세요.
아, 아.
자 자연스럽게 이제 대화 한번 시작해봐요.
아, 예. 아, 안녕하십니까. 신대라고 합니다.
깡 깡패예요?
아, 제가 부끄러워서
뭐 생활해요? 예? 어디 고향이 어디예요?
저 김해 아니 아니야.
칠성파예요? 들어가세요.
김해는 삼방파인데.
뭐라고요?
삼방파요.